사람 엄청 많네. 마지막 시즌 홈 경기라 그런가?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제가 잠실로 왔습니다. 종합운동장을 왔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 그 FC서울 고요한 선수님을 만나서 이제 선물도 드리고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했는데, 시즌 마지막 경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경기 티켓을, 입장권을 또 선물로 받았습니다. 오늘 시즌 마지막 경기인데 이제 잔류를 하냐, 하냐 어떻게 되냐 그 중요한 경기라서 이제 직접 제가 이 년 만에 축구장을 왔어요. 실제로 보러 오는 건 거의 한 이 년? 한 삼 년 좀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티켓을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 사람 엄청 많아. 중요한 경기라 그런가? 어딘지 모르겠어. 음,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티-, 선수분이 티켓을 막
어, 어디서 받기로 하셨어요? 몇 번 게이트? 그걸 아셔야 돼.
되게 멋있다, 그치? 근데 브이아이피 티켓은 여기가 아니래. 선수분들이 맡겨놓은 건 딴 데 있대. 게이트가 달라. 사람이 많다 보니까 게이트를 나눠놨나 보다. 아, 되게 설레. 나 축구 경기 진짜 한 삼 년 만에 보러 오는 것 같아. 이게 시국이 입장이 안 됐잖아. 무관중이었어. 특히 지방은 괜찮은데 이게 서울 경기, 수도권 경기는 그래서 다들 유니폼을 입고 오는구나. 나는 그냥 패딩 입고 왔. 아, 저 정도는 돼야 이제 진짜 홈, 홈 경기 팬이구나 싶겠다, 야. 어디야? 너무 넓어. 안녕하세요. 여기 일, 일 다시 일, 이 게이트인가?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그 티켓을 선수분이 맡겨놨다는데
그러면 일 다시 이로 가시면
어디에요? 아, 더 가야 돼요? 아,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뭐냐? 어디 <laughs> 운동장을 돌아야 되나 봐, 이거. 아, 경기 시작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긴가? 어디 가야 돼요? 일 다시 이인가? 그쪽으로 가라던데. 여, 여기에요.
이쪽으로 더 가시면 돼요.
아, 더 가야 돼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야, 얼마나 더 가야 돼? 아, 땀나는데? 오늘 날씨가 쌀쌀하거든? 땀난다, 야. 아, 네. 어, 고맙습니다. 이거 받았어. 뭐, 엽서랑 은행, 은행, 아, 은행이 아니라 응원 도구 주는데? 어, 입장 하나보다. 빨리 가야겠다.
승리를 부르는 그 에프씨 서울, 서울의 승리를 위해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경기가 모두 종료됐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싸우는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무승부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잔류에 성공하셨고 에프씨 서울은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 겨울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 저 오늘 열심히 응원을 했는데 골이 안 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응원을 했고 추운 날씨도 또 열심히 뛰어준 선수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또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